인생 토크. 후원회가 명장을 만들었다. 대한민국 명장이라는 걸 우리 국민분들과 또 팬분들께서 조금 이해를 좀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드리자면, 대한민국 명장은 대통령이 뽑고요. 기술 체계 중에 기술은 산업인력공단이라고 하는 고용노동부 산하에 있는 기관에서 이렇게 뽑죠. 기능사 2급, 기능장, 산업기사, 기술사, 대한민국 명장 이렇게 해서 존재를 합니다. 대한민국 명장은 실제 기술 수준으로 본다면 자기 분야에서 최고 수준에 도달한 사람이어야 일단 자격 자체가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뽑게 되죠. 대한민국 명장 국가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농림 분야의, 농업 분야의 한국 춘란으로 이렇게 화훼 분야, 작물 생산, 특히 화훼, 그 중에 한국 춘란으로 이렇게 응시를 해서 제가 명장이 되었습니다. 주로 명장이 되는 나이가 50대 후반, 60대 초중반 뭐 이런 나이 때 좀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 농업 명장이 될 수 있었고요. 한때 제빵왕 김탁구라고 부르는 드라마가 히트를 쳤죠. 그 제빵왕 김탁구가 사랑이 뭐길래라고 하는 과거의 영상 다음으로 시청률이 높았다고 하는군요. 거기에 보면 제과 제빵 명장이 나오죠. 장항선님입니다. 장항선님. 자, 그리고 전광열 씨라고 나오는 분은 제과 제빵 명장의 제자이죠. 그리고 김탁구는 그 제자의 제자입니다. 김탁구라는 사람이 사부의 사부인 대한민국 명장을 바라보면서 길을 가는 이 과정이 드라마를 소개가 됐죠. 그때 제가 그 드라마를 봤는데 사람의 재능으로서 제자리에 갈 수 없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원래 명장이나 이런 큰 일을 수행할 팔자나 운명이 아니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우리 농업 명장의 시험을 치게 됐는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2011년도에 박사학위를 하고 중국 춘란이 한국 거로 속여서 우리 시장을 초토화시키고 있던 그 시절에 이것만큼은 막아야 된다. 안 그러면 난초계 끝난다. 지금으로 치면 인큐베이터와 같은 정도 수준의 물리적 충격을 가해서 난계가 피폐해지고 엄청나게 데미지를 가했던 중국 걸 한국 걸로 속여서 공급하는 그 난초를 판별할 수 있는 기술을 제가 박사학위 논문에 연구를 해서 실었는데, 우리 난초계는 왜 했느냐, 뭐 하려고 했느냐, 그 시간에 장사나 하지 판매지나 다니지, 네 정신이 없나 라고 하는 냉소적인 피드백을 받고 이제 충격에 빠져서 난초를 그만둬야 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때 후원회가 생겨가지고 1,000원, 2,000원, 10,000원, 2만, 10만, 20만, 100만, 200만 원 이렇게 붙여주는, 보내주는 전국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의 용기와 격려 속에 제가 난계를 떠나려고 했다가 떠나지를 못하고 다시 들어와서 지금까지 있게 됐죠. 후원금이 많이 들어올 때는 800만 원 정도 들어왔는데요. 이거 농업사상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전무후무한 일이죠. 한 분야에, 그것도 젊은 청년이, 그것도 별로 했는 것도 없습니다. 난계를 정의롭게 하고 난계를 깨끗하게 하고 난계를 살리는 일만 해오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만둔다고 하니 당신이 그만두면은 난계의 미래가 없다라고 해서 대한민국 전역에서 모여서 이렇게 1,000원, 2,000원 모아서 후원회를 결성해서 감사까지 2명이 있는 전국적인 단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제 마음을 붙들어주고 잡아주고 치유를 해줘서 제가 다시 난초를 하게 돼서 오늘까지 오게 됐죠. 그 후원회 멤버분들에게 어느 정도 정신을 가다듬고 나니 너무나 고맙기도 하고 어떻게 이걸 보은 갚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제가 어떤 행사장에 갔는데 제 모임에 계신 한 분께서 이렇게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 박사, 예, 그 후원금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진정한 보상과 보답은 돈으로 갚는 게 아니고 자네가 더 유명해져서 그분들이 열망했던 난계를 정의롭게 깨끗하게 반듯하게 만들어내는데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명성 높이는 어떻게 보면 무기를 가질 수 있는 이런 일에 도전해 보는 것이, 또 도전해서 또 성공을 이루어내는 것이 그분들에게 진정어린 보답이 아닐까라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울산에 가다가 제가 들었는데 차 안에서 그때가 생생히 기억납니다. 신지식인 협회가 울산에 행사를 가는 날이었고, 봉고차 속에서 얘기를 들었고, 울산의 모 학교 운동장에서 우리 체육도 하고 우리 행사를 했었는데 그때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었죠. 아니, 그 어려운 명장을 우리 같은 사람이 뭐 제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반문하니까 그분께서 사람 이름 모른다. 우리 이 박사도 내가 볼 때는 상당히 기술적으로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 이름 몰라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아니, 그 고모님은 어떻게 해서 그 명장하는 거 아십니까? 물으니까 이 배지를 보시게 라고 하면서 보니까 저는 재향군인의 배지인 줄 알았습니다. 보니까 한문으로 이 명장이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내가 대한민국 명장이야. 아니, 고모님이 명장이세요? 그렇지. 기계 조립 분야의 명장이야. 아, 그래요? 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내가 묻는 말에 대답을 해보라 라고 하시면서 뭐 이것저것 묻는데 제가 대답을 다 하니까, 아니, 잘하면 가능성이 있겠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대구에 돌아와서 저는 명장이라는 걸 자료를 찾아보니까 내 같은 실력으로서는 엄두도 낼 수 없는 정도의 수준에 도달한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는 정도로 어렵다라는 걸 제가 알게 됐죠. 자, 그리고 저는 그렇지만 뭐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명장 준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명장 시험을 쳤죠. 쳤고 제가 명장이 되던 2012년도에 명장을 뽑는 제도와 시스템이 상당히 개편이 되면서 박사학위, 연구 논문, 서적 편찬, 후진 양성, 교육 실적 이런 것들이 대거 볼륨이 커지면서 제가 명장이 될 수 있었는 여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으로 이렇게 기억이 됩니다. 그때 만들어진 그 후원회는 난초박사 이대발 후원회였죠. 였고, 후원회 회장님은 지금 청산의 우리 난초라고 하는 교육 사업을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고요. 예, 그분도 저서가 하나 있죠. 있고 이제 하셨는데, 옛날 생각이 좀 나네요. 그때 정말 그만두고 싶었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에게 제발 난계를 좀 살려달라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편지를 보내오고 전화를 보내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천운이 닿아서 이렇게 명장이 한 번만에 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명장을 받던 날, 시상을 하던 날 기억이 납니다. 행사장에 가니까 그 진행하시는 분 네 번을 놀랐는데요. 첫 번째 놀랐는 게 너무 어린 나이에 농업 분야의 명장이 된 데서 놀라고, 두 번째 또 놀랐던 게 제가 가니까 이대발 씨는 안 오느냐고 이렇게 물었죠. 그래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제가 아들인 줄 알고 너무 젊었어. 아버지가 명장이 되는 줄 알고 했던 해프닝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난초로 농업 명장이 됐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깜짝 놀랐고요. 또 농업이라는 이 분야에서 또 몇 가지 또 사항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많이 놀랐다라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명장이 되고 나니까 엄청나게 사회적인 관심을 이끌어냈고, 그리고 더불어 한국 춘란이라는 작물이 농업으로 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임산물이냐, 호사가들이 가지고 노는 하나의 도구이냐라는 여러 가지 썰들을 한꺼번에 정리를 시킨 계기가 됐죠. 한국 춘란은 그날 이후로 바로 농업으로, 원예로 우리가 대우를 받기 시작했죠. 왜냐하면요, 분재나 이런 쪽은 아직까지 대한민국 명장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난초는 나왔죠. 그리고 다른 작물에 비해서 다른 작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중에 난초 1호였고 2호가 최소에서 한 번이 나왔는데, 정말로 우리 농업 사상, 농업에서 한국 춘란의 위상을 자리매김했던 사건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봅니다.
명장 발표가 나는 날 정말로 저는 가슴을 졸이면서 final round까지 갔기 때문에 또 됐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아, 가슴이 너무 이렇게 뛰고 해서 제가 저희 농장에서 조금 가면 큰 고목나무가 하나 있는데, 느티나무가 있는데, 그 느티나무 그늘 밑에 가서 이렇게 앞에 못이 있습니다. 그 큰 못을 보면서 제가 숨을 이렇게 고르고 하늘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발 밑에 5잎짜리 크로바가 하나가 이만하게 보이는 거예요. 저는 4잎짜리 크로바도 잘 본 적이 없는데 깜짝 놀라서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 보니까 5잎. 그 5잎짜리 크로바를 뜯으면서 아, 어쩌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는 기쁜 마음으로 크로바를 들고 저희 농장으로 이렇게 왔는데, 아니 농장에 오니까 쥐가 한 마리가, 쥐 한 마리가 덫에 걸렸어. 이렇게 무는 게 아니고요, 통으로 되어 있는 곳인데 덫에 걸려서 한 마리가 있었는데, 저희들이 통상 쥐를 잡으면 물에다가 담그어서 익사를 시켜가지고 저희들이 버리거든요. 근데 그날은 제가 아, 생명을 이렇게 죽이는 거는 부정을 탈 수 있겠다 싶어서 그 쥐를 죽이지 않고 그 통을 요대로 들고 여기서 100m만 올라가면 묵향난원이라고 하는 춘란집이 과거에 있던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까지 걸어가서 제가 쥐덫에 있는 쥐를 그 뚜껑을 열어가지고 쥐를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랬는데 그 쥐가 그 갇혀 있었으니까 얼마나 놀라고 무서웠겠습니까? 도망을 화다닥 가야 되는데 그 쥐가 도망을 가지 않고 물구름이 저에게 눈을 마주치면서 전설의 고향에나 나올 만한 얘기죠. 저는 저를 물구름이 보더니만 등도 천천히 돌려서 덤불 속으로 이렇게 걸어 들어갔습니다. 화다닥 가지도 않았었습니다. 쥐를 보내고 나서 내 마음속에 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농장에 들어가서 이튿날 신문에 전국의 일간지에 이렇게 이름이 났는 걸 참 지금도 생각해 보면 명장 중에 명장이라고 부르는 스타 명장까지도 제가 또 했는 사람인데, 우리 후원회에서 이렇게 지원을 보내주신 그 한 분 한 분 들에게 다 감사를 드리고, 그분들 때문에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춘 박사 기념관에도 동네에 있죠. 또 제 사진이 또 걸려 있고요. 자, 오늘 제가 난계를 적성에 안 맞아서 떠나려고 했다가 후원회 회원들의 소중한 바람으로 다시 마음을 잡았어. 그 이후에 제가 했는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유전자 발명, 유전자 검사법 발명, 여러 가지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 난초계가 이 정도 작동되는 건 이대발 박사의 연구와 그리고 임상했던 여러 가지 것들에 의해서 지금 이나마 작동된다는 평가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후원회 회원님들의 그 보답으로 제가 대한민국 명장에 응시하게 됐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서 더 한국 춘란을 국제적으로 국내적으로 알리게 됐다라는 말씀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